천연가스 인버스 세팅 중입니다. 어저께는 제가 공휴일이라 거의 뭐 들여다보질 않았는데 어, 거의 오 불대까지 지금 오고 있죠. 육 불 초반까지 오늘 밀렸었는데 에이치엔디. 그래서 이제 육 불 초반, 육, 육 불 공팔하고 또 오 불 팔십팔, 오 불 공팔 이렇게 각각 천오백 주씩 맞춰놓고 있습니다. 어, 육 불 삼십구에 뭐 판 것도 있고, 네, 이거 뭐 큰 수익이 난 건 아니고 거의 그냥 바닥이라 생각해서 들어갔다가, 어, 육 불 삼십구에 일단 단타로 한번 진입을 해봤고요. 네, 에이치엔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리하고 나서 이제 육 불 사십 정도에 일단 종가로, 어, 거의 뭐 바닥권에 들어간 것 같긴 하지만 아직은 모르죠. 한 번 더 천연가스 가격이 오르면 거의 육 불 초반이나 오 불 말까지 밀릴 가능성은 있죠, 아직까지. 네, 최근 한 오 일간 보면은 계속적으로 어, 가격대가 낮아지고 있습니다. 네, 결국은 육 불 초반대까지 밀렸었고, 네, 콜드도 마찬가지죠. 콜드도 지금 이십칠 불 이십일 로, 어, 종가가 나왔지만은, 어, 현재 보면은 좀 있으면 이제 프리마켓, 프리마켓 이제 거래가 될 건데 이십육 불 중반까지 지금 밀리고 있죠. 네, 이와 반면에 이제 보일은 계속해서 올라가지고 오늘 한때는 삼십육 불 가까이 올라갔었죠. 네, 삼십육 불 가까이 오르고 나서, 어, 지금 이제 런던장 진행 중인데 현재 프리마켓에서 삼십오 불 말, 네, 삼십오 불 말로 지금, 어, 거래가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다시 포지션을 조금 더 들어가서 에이치엔디 같은 경우는 저는 삼천칠백 주 이 어카운트에서 가지고 있고요. 오늘 하루만 한 일 점 오 퍼센트 쪽 빠졌죠, 추가적으로. 네, 원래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요 삼천칠백 주 평단가가 에이치엔디 가격으로 대략 한 육 불 오십 대 정도인데, 육 불 오십 대가 평단가인데, 어, 오늘 하여튼 뭐 더 밀릴지 아니면 다시 육 불 중반대 이상으로 다시 올라갈지 한번 지켜봐야죠. 오늘 수요일이고 오늘 수요장이 또 일주일 중에 가장 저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어떤 분은 뭐 월요장 혹은 금요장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저는 수요장을 가장 중요히 여긴 편입니다. 특히 원자재 시장은.
네, 런던장 지금 진행 중인데 천연가스 선물은 현재 사 불 오십오 대, 네, 거의 보합세 나타나고 있죠. 많이 올라갔을 때 오늘 보면 사 불 한 오십칠까지 갔습니다. 지금 런던장에서 흐름은 아직까지 뭐 크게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일단 많이 올라간 상황이죠. 여기서 뭐 한 차례 더 올라가면은 사 불 말, 뭐 더 올라가면 또 오 불 초반까지 위협하고 있죠. 이런 상황에서 어, 밑에 차트 보면 이제 한 시간 봉 움직임 봐도 계속적으로 고점이 올라가는, 네, 고점이 계속적으로 우상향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죠. 다섯 시간 봉으로 봐도, 네, 하루봉으로 봐도 계속적으로 고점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, 글쎄 뭐, 어, 계속적으로 뭐 올라가는 차트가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뭐 봐야겠죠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인버스 진입을 주로 사 불 사십 넘을 때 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십이월 선물 가격으로는 사 불 사십 정도가 평단가입니다. 사 불 사십 정도. 네, 천연가스 삼십 분 봉 보면은 뭐 어제가 됐죠 벌써. 어저께 올라간 속도가 정말 빨랐습니다. 현물가에서는 삼 불 구십 대에서 사 불 거의 뭐 이십칠 이상 이렇게 올라갔으니까요. 한 시간 봉으로 보면은 네, 양봉 쭉쭉 받을 때 보면 아주 무섭게 올라가죠. 네 시간 봉의 움직임이에요. 거의 뭐 우상향으로 뭐 사십오 도 각도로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인버스 진입을 요 현물 차트, 현물 차트에서는 어, 요 삼 불 칠십육이라 나와 있는 요 지점에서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했는데, 대부분 본격적으로 진입한 거는 요 사 불 근접했을 때, 네, 선 하나 그어놔야겠습니다. 네, 이게 사 불 라인이죠. 네, 색깔을 바꿔야겠습니다. 뭐 핑크로 바꾸는 게 좋겠네요. 네. 지금 요 라인 선상의 이상에서 현재 인버스 진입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. 네. 시기적으로 십일월 십이일 오늘 들어가죠. 십이월 십이일이기 때문에 어, 롱이 아직까지 뭐 일단 계절적으로 봐서 유리하죠. 아직까지. 이런 상황에서 섣불리 어, 계속적으로 뭐 물타기식으로 들어가 봤자 어, 이 손해 나는 폭만 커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일단 어, 제가 사 불 초반, 현물가는 사 불 초반대에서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데, 이미 선물가는 사 불 육십 가까이 근접하고 있고, 어, 이제 혹자는 뭐 오 불대가 뭐 십일월 달에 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신 분도 있는데 글쎄요. 일단, 어, 십일월 달에 오 불 터치를 한다고 해도 이 앞으로 십이월하고 일월 사이 한참 이제, 어, 겨울 본격적 시즌이 도달했을 때 그렇게 되면 가격이 얼마나 더 올라갈지는 뭐 누구도 알 수는 없죠. 이런 상황에서 십일월에 가격이 도리어 많이 올라가면은 나중에 부담이 될 것 같네요. 도리어. 네, 이와 반면에 이제 서부텍사스유 오늘 육십일 불 한 삼십 대 정도에서 다시 또 내려오고 있는데 육십 불 진짜 중반. 네. 전체적으로 보면 네 시간 보면은 오십구 불하고 한 육십일 불 사이 계속 횡보하고 있습니다. 네 시간 봉의 움직임, 네, 한 시간 봉의 움직임. 오십구 불대 들어갔다가 다시 또 육십 불, 육십일 불 갔다가 다시 또 육십 불 중반. 네. 어, 여기서 이제 이번 주에 뭐 다시 또 오십구 불대로 내려갈 수도 있고, 어, 다시 또 육십일 불 터치하고 또 횡보할 수도 있겠죠. 네, 이런 상황이고, 천연가스에 비해서는 변동폭이 좀 훨씬 적, 적죠. 현재 네, 네 시간 봉의 움직임, 열두 시간 봉의 움직임. 가장 최근에 단기 저점이 오십육 불, 오십육 불 삼십 대. 네, 이때 아주 급격하게 빠지다가 또 반대로 또 급격하게 올라갔는데, 네, 이렇게 큰 변동장이 한번 오면은 뭐 수, 이, 수익이 극대화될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손실이 또 극대화될 수도 있죠. 이걸 거의 롤러코스터 수준으로 지금 차트가 움직였는데 육십삼 불 초반에서 오십육 불 갔으니까 뭐 잠깐 사이에 뭐 거의 뭐 그야말로 요즘에 뭐 천연가스 뭐 천튀기 왔다 갔다 하는 게 뭐 며칠간에 왔다 갔다 하는데 뭐 서부 텍사스도 마찬가지죠. 어, 하여튼 현재 육십일 불 오십 대, 육십 불 중반 뭐 이렇게 계속 횡보하고 있는데, 지금 현재 런던장의 움직임, 지금 여기 시간은 두 시 반 가까이 되고 있고요. 새벽 두 시 반입니다. 어, 아직 뉴욕장 시작하려면 한 네 시간 가까이 남았는데, 네, 현재 하여튼 계속적으로 야금야금 내려가고 있죠. 서부 텍사스의 모습. 네, 천연가스 같은 경우는 반대로 그야말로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고, 어, 사 불 현재 이십삼인데, 뭐 천연가스 십일월 달 가격 뭐 현물가 사 불 이십삼이면 상당히 높은 거죠. 네.
제 기억에도 요 십일월 달에 이렇게 사 불 이십삼까지 간 적이 그렇게 막 많지 않습니다. 뭐 물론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그 튀어 올라간 거 빼고 일상적으로 보통 봤을 때 이렇게 가격이 갑자기, 물론 앞으로 이제 강추위, 이제 천연가스 본격적 소비를 앞두고 이제, 어, 희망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건데, 어, 이번 주 하여튼 재고 발표 전후에서도 물론 변동이 있겠지만은 아직 시기적으로 십일월 초순 조금 지났기 때문에 글쎄 뭐 천연가스 가격 어디까지 보는지, 어, 많은 사람들이 뭐 오 불대 넘을 거다. 물론 오 불대 넘을 수 있죠. 네, 특히 요, 어, 블리자드라 그래가지고 북미 지역에서 강한 추위가 올 때 가격이 한 번씩 이렇게 튀어오르는 경향이 있었죠. 하지만 이게 십일월 달에 이렇게, 어, 현물가 사 불 거의 중반에 가깝게 올라간 것은, 어, 근래 보기 드물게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특히 더블유티아이하고 비교해서, 어, WTI 육십 불이라 치고, 네, 천연가스 현재 사 불 이십 대인데, 그래서 이 가격이 오 불대가 되면 과연 더블유티아이는 어떻게 될지, 또 반대로 더블유티아이가 오십 불대로 다시 내려간다면은, 어, 천연가스 가격이 과연 요 사 불 중반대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. 네. 물론 뭐 커플링되고 디커플링되고 이런 상황에서 천연가스하고 원유하고 뭐 전혀 관계가 없는 독자적으로 움직일 것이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지만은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요. 천연가스 에너지 섹션에서 decoupling으로 많이 움직여도 결국은 요 천연가스 가격하고 더블유티아이하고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는 같게 움직입니다. 뭐 부분적으로 디커플링 되는 거 보고 뭐 반대로 움직인다 생각하는 경우는, 어, 일종의, 어, 투기적인 그런 가격대가 형성됐다 이렇게 봐야죠. 네, 그렇게 보는 것이, 어, 타당하다 봅니다. 네, 열두 시간 봉으로 본 천연가스 현물가 모습이고요. 사 불 이십삼 현재. 어, 그럼 뭐 개인적으로는 어디까지 막 오르게 되면은 어디까지 오르냐. 어, 원데이봉에서는 안 보일 것 같은데 원데이봉이고요. 일주봉으로 볼까요? 일주봉으로 보면은, 네, 여기 위에 레드 라인, 네, 빨간 선을 그어놓은 부분. 여기 현물가스는 사 불 팔십이, 네, 사 불 팔십이. 어, 어쨌거나 지금 요 위에 가장 높게 가장 고점으로 올라간 거, 요때가 삼월 달이죠. 이천이십오 년 삼월. 네, 한번 체크해보죠. 맞나?
네, 이천이십오 년 네, 요 삼월달 요때가 거의 오 불 터치했을 때죠. 네. 그러니까 요 정도까지 올라야 되니까, 네, 만약에 이제 오 불대 돌파를 한다면은 뭐 아직까지 현물가에서는 한 팔백여 틱 남아있지만은, 어, 하여튼 요 한겨울에 하여튼 요 정도까지 오를지, 아니면 본봉 위주로 보면은 요 사 불 중반대, 아직은 사 불 이십 대니까 한 삼백여 틱도 남았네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서른 미터 걸어놔야겠습니다. 본봉 위주로 해가지고 사 불 거의 오십 가까이 현물가 근접하면은 이제, 어, 말 그대로 물타기식으로 한번 본격적으로 또 한번 진입하려고 그러는데, 어, 일단 뭐 한번 들어갔던 거 사 불 초반에 평단가가 있기 때문에, 어, 일단 계속적으로 지켜볼 예정입니다. 뭐 섣불리 들어가서 뭐 예를 들면 뭐 오늘 들어가고 또 내일 들어가고 혹은 뭐 요번 주 들어가고 다음 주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뭐 계속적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죠. 물론 뭐 여유롭게 뭐 십 퍼센트씩 들어가신 분도 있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는 요번에는 그렇게 뭐 분할 매수를 뭐 나눠서 여러 번 들어가지는 않고 되도록이면 한 번 들어가고, 그리고 그게 이제 마이너스 한 오십 퍼센트 되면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는데 그 시점을 대충 사 불 중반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나서 이제, 어, 기다려야죠. 하여튼 되도록이면 오래 기다릴 생각입니다. 들어갈 때도 신중하게 들어가고, 어, 이번에 사 불 초반에 한번 들어가 봤지만 현물가에서는, 어, 십이월 선물가 사 불 사십 정도에서 하여튼 진입을, 어, 인버스 같은 경우 하고 있는데, 어, 생각보다 이 천연가스 사, 요 상승 속도나 요 현재 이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요 상승폭이 점점 커지죠. 이럴 때 섣불리 들어가면 포지션 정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하여튼 신중하게 지금 보수적으로 일단은 접근하고 있습니다. 어, 조금 올라서 또 들어가고 이런 저 물타기식으로 하기보다는 차라리 기다릴 때는 과감하게 오랫동안 기다렸다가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될 때, 뭐 안 되면 또 원래 가지고 있던 포지션을 그냥 들고 있으면 되겠죠. 예, 현재 하여튼 사 불 이십이 가리키고 있고요. 런던장 진행 중인데, 어, 하여튼 오늘, 오늘 뉴욕장 수요장은 어떻게 또 진행될지, 예, 상당히 또 궁금해지네요.